당신이 찾는 장난감 바로 이곳에 있다. 명탐정 장난감 황제. 안녕하세요, 명탐정 장난감 황제야. 자, 오늘은 용인, 어, 용인 그 중앙시장 쪽에 있는 마지막 남았던 문방구를 왔는데요. 이름이 크로바 완구예요. 근데 보면은 크로바 완구인데 보면은 크로바는 없고 오징어만 팔고 있어요. 왜 이런 걸까요? 예전에는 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셨는데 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건강상 이유로 그만두셨는지 아니면은 아니면은 이걸 팔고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아무도 없으세요. 그래서 다른 사람이 지금 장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결국에는 이거는 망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너무 안타깝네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안타까운 소식을 전했어요. 어, 용인 그 중앙시장에 마지막 남아있던 완구점이 망했다는 사실. 여러분 봐주셔서 고마워요. 다음에 어떤 사건을 만날지 또 만나요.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.